데뷔 앨범 초동 밀리언셀러, 탑100 차트 상위권 안착, 한국 대중음악상 노미네이트, 한계를 깨버린 버추얼 아이돌 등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 신인 아이돌 그룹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제로베이스원. 2022년은 아이브, 르세라핌, 엔믹스, 뉴진스 등 엄청난 신인 걸그룹들이 등장하여 K-팝을 휘어잡았는데요. 걸그룹이 강세인 K-팝 판도를 뒤흔들기 시작한 것은 엠넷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보이즈 플래닛을 통해 결성된 제로베이스원이었죠. 많은 K-팝 팬들이 제로베이스원의 데뷔에서 가장 놀랐던 부분은 데뷔 앨범 Youth in the Shade의 초동 음반 판매량인데요. 아무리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탄생한 그룹들이 탄탄한 팬덤으로 시작한다고 하지만 무려 182만 장의 앨범 초동 판매량 기록을 세울 정도로 팬덤 화력을 보여줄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이 기록은 K-팝 역사상 최초 데뷔 앨범 초동 밀리언셀러 기록이며 많은 신드롬을 일으켰던 엠넷 서바이벌 아이돌들 중에서도 최초로 밀리언셀러를 달성한 기록이었습니다. 음반 판매량 기록뿐만 아니라 데뷔곡 In Bloom의 음원 순위도 놀라웠는데요. 국내 스트리밍 플랫폼 중 가장 크다는 멜론에서 항상 약세였던 보이그룹의 노래였지만 제로베이스원의 데뷔곡은 멜론 탑100 차트에서 20위까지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음반 및 음원 기록으로 인해 제로베이스원은 각종 연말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휩쓸었고 본상까지 타게 되는 2023년의 가장 핫한 신인이 되었죠. 놀라운 데뷔 기록을 만들어낸 제로베이스원을 시작으로 보이그룹들의 역습이 시작되었습니다. 라이즈. SM에서 데뷔한 라이즈도 보이그룹 열풍을 이어갔죠. 라이즈는 데뷔 전부터 유명한 작곡가이자 가수인 윤상의 아들 앤톤이 데뷔한다고 알려지며 화제를 모으더니 역시 SM이라 할 만한 멤버들의 비주얼과 놀라운 실력을 조금씩 보여주며 팬들을 모았는데요. 특히 세계관과 같은 복잡한 스토리라인 없이 멤버 본연의 매력을 보여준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었죠. 그 결과 라이즈도 데뷔 앨범으로 약 101만 장이라는 초동 밀리언셀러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라이즈의 성적이 놀라웠던 것은 음반 판매량뿐만이 아니었죠. 라이즈는 음원의 성적도 좋은데요. Emotional pop이라 불리는 라이즈만의 easy listening 곡들이 대중들에게도 통했죠. 특히 라이즈의 데뷔곡인 Get a Guitar는 발매 약 6개월이 지난 현재에도 멜론 탑100 차트 상위권에 위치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또한 최근 발매한 Love 119은 10위권 내에 순위를 지키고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즐겨 듣는 중이죠. 이런 놀라운 성적에 라이즈는 2023년 3분기 데뷔라는 늦은 데뷔에도 많은 연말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놀라운 데뷔를 보여주고 있는 신인 보이그룹이 있죠. 투어스. 하이브의 레이블 플레디스에서 오랜만에 나온 신인 보이그룹 투어스의 데뷔 행보도 심상치가 않은데요. 데뷔곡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의 음원 순위가 2월 18일 기준 멜론 탑100 차트의 2위를 차지하고 있죠. 투어스는 일상 속에서 아름다운 감상을 불러일으키는 환상적이고 감각적인 음악인 boyhood pop을 추구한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쉽게 요약하면 easy listening 스타일의 노래이죠. 멤버들의 비주얼과 실력, 듣기 편한 노래, 이해하기 쉬운 가사가 맞물려 많은 사람들이 찾아 듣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보이그룹의 데뷔곡에서 이전에 보지 못했던 급격한 차트 순위 상승에 몇몇 사람들은 음원 사재기를 의심하기도 했죠. 하지만 여러 전문가들은 투어스가 신인그룹이지만 데뷔 전부터 음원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세븐틴의 동생 그룹으로 주목도가 높았던 점과 제로베이스원, 라이즈가 만들어 놓은 보이그룹에 대한 관심도 등을 투어스 음원의 성공 요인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4세대 신인 걸그룹들의 열풍을 신인 보이그룹들이 이어가며 K-팝의 흐름을 바꿔가고 있었지만 주목받는 신인 걸그룹들도 있었죠. 키스 오브 라이프. 작년 7월 데뷔한 키스 오브 라이프는 많은 K-팝 팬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이야기들이 많았죠. 먼저 엠넷 서바이벌 프로그램 아이돌 학교 출연자로 만났던 이해인과 나띠가 제작자와 아티스트로 다시 만났다는 점, 멤버인 벨이 과거 인기 가수 심신의 딸일 뿐만 아니라 르세라핌의 Unforgiven 작곡에 참여할 정도로 놀라운 작곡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 등으로 데뷔 초반 화제성을 보여주었는데요. 거기에 독특한 컨셉들과 퀄리티 높은 곡들은 한번 빠진 사람들이 절대 빠져나오지 못하게 하죠. 다만 신인 걸그룹에 대한 사람들의 피로도가 많이 쌓여있던 상태여서 데뷔 초반 화제성에 비해 아쉬운 성적표를 거두었는데요. 그러나 최근 키스 오브 라이프의 미니 2집 Born to Be XX 두 번째 타이틀곡 Nobody Knows의 챌린지 영상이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키스 오브 라이프의 좋은 노래들과 멤버들의 뛰어난 실력이 많은 팬들을 만드는 중인데요. 키스 오브 라이프의 미니 2집 Born to Be XX는 2024년 제21회 한국 대중음악상 최우수 K-팝 음반 부문에 후보로 오르기도 했고 그래미에서 주목하는 K-팝 신인 11팀 중 하나로 지목되는 등 올해 활동이 더욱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트리플에스. 트리플S의 첫 멤버 공개일은 2022년 5월이지만 데뷔일은 10명이 함께 활동했던 2023년 2월이라고 하는데요. 이 그룹은 과거 이달의 소녀의 데뷔 방식을 생각나게 하죠. 매달 한 명씩 새로운 멤버를 공개했던 이달의 소녀처럼 트리플S는 무려 24명의 멤버를 순차적으로 공개 중입니다. 현재는 20명까지 공개되어 있는 상황인데 올해 드디어 24명의 멤버가 모두 공개될 것이라는 예고를 첫 서울 단독 콘서트에서 보여주었다고 하죠. 트리플S는 이렇게 멤버를 모집하고 공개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활동을 하는 방식도 특이한데요. 매번 모집된 모든 멤버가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투표를 통해 멤버들을 유닛으로 조합하여 활동시키죠. 다양한 재능을 가진 많은 멤버들이 모여있기에 댄스, 힙합, 발라드 등 다양한 곡의 컨셉으로 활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전히 그룹의 완성을 향해 달려가는 중이다 보니 이 그룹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작년 초까지 공개되었던 10명의 멤버가 함께한 라이징이 화제가 되었던 것을 보면 24명으로 완전체가 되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지 궁금해지네요. 플레이브.
플레이브는 작년 데뷔한 5인조 버추얼 보이그룹입니다. 즉, 현실 세계의 인물이 아닌 버추얼 캐릭터로 활동하는 그룹인데요. 과거에는 사람들이 버추얼 아이돌 그룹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 그룹은 그 한계를 뛰어넘는 중이죠. 그러나 플레이브의 성공에서 중요한 것은 버추얼 그룹이 아니라 놀라운 음원 파워에 있었는데요. 멤버들이 모두 출중한 노래 실력으로 들려주는 플레이브의 노래는 청량하면서도 기분 좋게 듣기 좋은 곡들이 많죠. 작년 8월 발매된 플레이브의 미니 1집은 멜론 탑100 22위, 핫100 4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노래의 대중성뿐만 아니라 팬덤 역시 크다는 것을 음반 판매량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플레이브의 미니 1집은 약 20만 장이나 팔렸다고 하죠. 이런 엄청난 음원 순위와 음반 판매량에 플레이브는 서울가요대상에서 뉴웨이브상을 수상하면서 서울가요대상 역사상 처음으로 수상한 버추얼 아이돌이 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헌터뮤직 어워즈에서는 수상뿐만 아니라 직접 무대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2월 26일 새로운 앨범으로 돌아오는 플레이브가 올해에는 어떤 한계를 깨는 버추얼 그룹이 될지 궁금해집니다. qwer. QWER은 걸밴드 아이돌로 결성 과정부터가 보통의 아이돌들과는 다른데요. 스트리머 초당과 마젠타, 틱토커 냥용냥냥, 그리고 일본 AKB 아이돌 그룹에서 졸업한 시연이, 유튜버 김계란에 의해 모여 만들게 된 걸밴드이죠. 방송이나 틱톡, 유튜브로 개인 팬들이 있던 멤버들이기에 결성 과정부터 데뷔까지 많은 관심을 받은 그룹인데 국내엔 거의 없던 걸밴드 아이돌이다 보니 노래에 있어서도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첫 데뷔 앨범인 Harmony from Discord의 타이틀곡 Discord는 작년 10월에 발매된 노래임에도 여전히 멜론 탑100 차트에 안착하여 많은 사람들이 즐겨 듣는 노래인데요. 놀라웠던 것은 QWER의 일본 인기였죠. 일본 음반 판매 전 타워 레코드에는 QWER의 전용 판매 매대가 있으며 멤버들의 포토카드가 굉장히 높은 시세로 판매되고 있었고 일본에서 별도 프로모션을 진행하지 않았는데도 스포티파이 바이럴 50 일본 지역 차트에서 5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QWER은 실력적으로 아직 완성된 걸그룹은 아니지만 성장하는 걸밴드를 목표로 계속 활동해갈 예정이라는데요. 이 그룹이 K-팝의 밴드 열풍을 불어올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되네요. 4세대 걸그룹 이후 새롭게 주목받기 시작한 아이돌 그룹들 중 여러분이 응원하고 있는 아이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DOYOURAM이었습니다. 안녕!